강한 사람이란 자기를 억누를 수 있는 사람과 적을 벗으로 바꿀 수 있는 사람이다. 유대 경전의 명언으로 오늘 수업 시작합니다. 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어법은 전치사편입니다. 부사어, 관형어, 보어로서 작용하는 전치사에 대해서 오늘 집중적으로 공부해 볼게요. 오늘 공부하는 내용도 역시 굉장히 중요합니다. 부사편도 별표 5개짜리, 전치사편도 별표 5개짜리예요. 자, 전치사는 주로 명사랑 대명사를 동반하죠. 명사, 대명사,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작이나 성질과 관련된 시간, 장소, 방향, 또 방법, 범위, 대상 등을 나타내는데요. 이 전치사의 종류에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전치사는 명사나 대명사 뒤에 와야 되고, 그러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 대명사 해서 전치사는 반드시 구의 형태를 띄어야 되고, 주로 부사어 자리, 즉 술어 앞에 부사어 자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네, 지금 교재 보시면서 설명드리시면 돼요. 자, 전치사구가 문장 안에서 부사어 역할을 하는 경우가 가장 많고 술어 앞에 놓입니다. 다음 전치사의 종류입니다. 따라해보세요. 장시, 화방, 금방에, 대원목 이때. 한 번만 더요. 큰 소리로. 장시, 화방, 금방에, 대원목 이때. 네, 7가지 종류인데 그 중에서 장소, 시간, 화제, 방향에 한 글자씩만 딴 거예요. 화방은 그림을 그리는 그 화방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금방, 근처를 말하는 사투리 말을 제가 한번 말을 만들어 봤고요. 대원목, 대상, 원인, 목적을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 전치사의 종류에는 이 7가지가 있고요. 장소, 시간 나타내는 전치사가 在, 从, 离 등으로 다양하게 많이 있죠. 자, 이번에는 하나하나 자세히 볼게요. 다 함께 从. 장소나 시간을 나타내는 从은 보통 고정격식으로 많이 출제되고 있어요. 다 함께 从来说,从来看,从上说. 다음 自 차례인데요. 自는 문어체에서도 쓰이고 회화체에서도 많이 쓰입니다. 自从 플러스 시간 혹은 来自 플러스 장소 명사 이런 것들 다 함께 自从 그리고 来自,发自,出自. 하나 더 自从 뒤에는 以来 또는 以后를 동반해요. 다 함께 自从以来,自从以后. 네, 옆에다 적어보세요. 自从 플러스 以来,以后.
뭐뭐한 이래로, 뭐뭐한 이후로 라는 표현이에요. 自从什么什么以来,自从以后. 다음은 여우자 차례인데요. 여우는 동작의 주체와 적극적인 행위동사를 동반한다. 형광펜 밑줄 쫙. 네, 여우서부터 적극적 행위동사. HSK 독해 1부분 바로 빈칸 채우기 단어나 문장 넣기 형태에서 여우 뒤에 빈칸이 나왔을 경우 적극적인 행위동사 관리,组织 등을 떠올리시면 되고 여우 뒤에는 인칭대명사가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누가 주관해서 관리하다 이런 의미예요. 다 함께 由我来管理,由我来管理 来는 써도 되고 생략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장소나 시간 나타내는 전치사 由를 봤고요. 다음 打, 打 차례인데요. 打는 때리다라는 뜻 외에도 만약에 정옥이가 절 때려요. 이럴 때 打我,别打我 이럴 때도 打를 쓰지만 전치사로서 쓰이는 打는 종의 뜻이에요. 뭐뭐로부터, 뭐뭐에서부터 이런 뜻. 그래서 아까 自从以来,自从以后 배웠죠. 그것처럼 自打以来,自打以后도 쓸 수 있어요. 대신 이 경우는 문어체에서 좀 더 많이 쓰여요. 문어체. 예, 그래서 옆에다가 书라고 적어주시면 이게 문어체 표현이죠. 자, 시간의 기점을 표시할 때 自打를 쓴다. 한 번씩 따라해보세요. 从自由打. 그렇죠. 요 네 단어는 시간, 장소를 이끌지만 각각의 특성, 시간, 장소 외에도 从은 고정격식, 来说,来讲 등의 고정격식, 自는 自从, 과거로부터의 어떤 시점, 과거로부터의 시점. 그다음 由는 동작의 주체, 적극적 행위 동사, 打는 시간의 기점 해서 좀 문어체에서 많이 쓰이는 형태들을 같이 살펴봤어요. 자, 다음은 离 차례예요. 칠판 보시죠. 离는 공간, 시간상 추상적인 거리를 나타낼 때 离를 써요. 离什么什么,离高考,离学校. 그래서 눈으로 보이는 공간적인 거리나 추상적인 시간적인 거리. 그래서 대입시험까지 3일이 남았다 할 때 离高考还有3天,离 HSK 考试还有4天. 네, 이제 여러분들이 직면한 <laughs> 곧 당면 과제죠. 곧 시험이 이제 실시될 텐데 시험을 보시기 전까지 며칠이 남았다라고 할 때 离什么什么, 네, D-Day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离는 시간, 공간적인 거리. 离 플러스 기준점이에요. 자, 在 들어갈 차례. 在는 동작이 행해지는 장소나 시간인데요. 在什么地方,在什么什么的时候 이런 형태죠. 그래서 다 함께 我在学校上课. 나는 학교에서 수업을 듣는다. 그 다음에 在上大学的时候 시작. 在上大学的时候 대학을 다닐 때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뭐뭐한 시간대 혹은 장소를 나타내는 在입니다. 在도 고정격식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화제 나타내는 단어들. 조금 아까 7개의 전치사들 어떻게 외우시라고요? 시작! 장시, 화방, 금방에 대원목 있대. 그렇죠? 큰 원목 있대. 이렇게 해서 외우시면 쉬워요. 장시, 화방 할 때 화제. 화제. 다음 게 对于,关于,至于 세 가지 전치사가 있어요. 对于,关于,至于 중에서 对于는 주로 사람, 사물을 나타내는데요. 자, 사람, 사물 동그라미. 사람, 사물 동그라미. 근데 요 화제를 나타내는 对于는 좀 주관적이에요. 주관적이라고 옆에 메모. 따라하시죠. 对于考生来说. 네, 메모하시느라 바쁩니다. 자, 그래요. 메모하세요. 주관적인 성격일 때요. 다음 게 对于考生来说，考生来说，时间就是生命。 아까 从来说,从来看 이런 표현도 있었잖아요. 从上说, 从도 고정격식이 꽤 많은데 对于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对于来说 되는데 关于什么什么来说는 못 들어보셨죠? 안 되거든요. 그래서 HSK 시험에서는 호응관계의 오류 가지고서 또 나중에 6급 독해 일부분에서 다뤄집니다. 내공을 잘 다져두세요. 对于 뒤에는 来说,关于 뒤에는 안 된다.